안녕하세요. 오늘 오늘 구독자 사면은 이 양현채입니다. 양현채입니다. 지금 이 그 문고전이 철거 철거 되신 거 알죠? 저도 철거된 거 알, 알겠습니다. 자, 이제 유튜버 세면이 기념이요 얼굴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유, 유튜버 양현채인 구독, 구독자 세면은 양현채입니다. 그 긴장할 때 하니까 그 유, 유튜버 세면은 양현채 예 열심히 십만 명 십만 명 넘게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